皆さんこんにちは. 여러분의 일본어 주치의 덕터 요미입니다. 요즘은 해외 직구라고 해서 한국에 있으면서 해외 사이트에 들어가서 해외에서만 파는 물건을 싸게 살 수 있죠. 그런데 싸게 살 수 있지만 내가 받을 때까지 정말 오래 걸릴 때가 있잖아요. 인터넷으로 주문한 게 한 달째 안 오고 있어. 구독, 좋아요. インターネットで注文したのが 1ヶ月経ってもまだ来ない。 인터넷. 자, 뭔지 아시죠? 인터넷이라는 뜻이고요. 외래어라서 가타카나로 이렇게 표기하시고 읽을 때는 인터넷, 인터넷. 네, 이게 조금 기니까 일상생활에서는 ネット, ネット라고 할 때가 많아요. 注文したのが 주문する가 주문하다죠. の가 붙어 있는데 주문한 것, 여기서 の는 뭐뭐 것이라고 보시면 돼요. 1ヶ月経ってもまだ来ない. 자, 1ヶ月 이게 한 달이라는 뜻이에요. かげつ라고 읽으시면 돼요. 1ヶ月, 2ヶ月, 3ヶ月 이런 식으로 숫자에다가 かげつ를 붙이면 되고 たつ가 지나다죠. 시간이 지나다 할 때 たつ라는 동사를 붙이면 되고 まだ来ない, まだ 아직 来ない, 아직 오지 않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. 자, 인터넷으로 주문한 물건 한 달째 안 오고 있어. 자, 이 문장은 일본어로 바꿔서 다시 한번 연습해 볼게요. インターネットで注文したのが 1ヶ月経ってもまだ来ない。インターネットで注文したのが 1ヶ月経ってもまだ来ない。お大事に。
インターネットで注文したのが1ヶ月経ってもまだ来ない。インターネットで注文したのが1ヶ月経ってもまだ来ない。インターネットで注文したのが1ヶ月経ってもまだ来ない。